안녕하세요, 영상과 학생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상과 학생들입니다. 네, 저희 오늘은 저희 과 하면 빠질 수 없는 팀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혹시 팀플 하면 가장 기억 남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?
뭐 기분 좋은 것도 있고 기분 나쁜 것도 있는데 4년 전에 제가 조별 과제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엄청 아싸였어요. 아는 사람도 없고 그냥 완전 학교생활 은둔생활처럼 했는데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랑 조별을 같이 하게 돼서 그 당시에 제가 배후를 서줬어요. 그분들이 이제 촬영해야 되니까. 근데 제가 이제 촬영을 해야 될 때 그분들이 다 연락이 안 돼서 잠수를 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과제를 제출을 못하고 그 사람들 얼굴을 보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넘어갔죠. 성적은 물론 개판을 쳤고요.
저는 아무래도 제일 기억나는 게 저번 학기에 다큐멘터리 만들다가 이제 제출 일주일 전에 편집하는데 48시간 동안 밤샌 게 <laughs> 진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을 만큼 솔직히 지금 하라면 못할 것 같거든요.
음, 음. 와, 네.
어떻게 48시간 밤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눈 뜬 시체처럼 있었어요.
48시간이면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.
아이디어를 내면은 무조건 그거를 컷해버리는, 거기서 무조건 딴지를 걸고 이건 안 될 것 같다, 안 될 것 같다 해버리면 어차피 말해봤자 받아들이지도 않을 텐데 내가 말해서 뭐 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어, 팀에 있으면 다 능력치가 다 똑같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뭐 이걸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이걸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면 되는데 이제 딴 사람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냥 누군가가 이 잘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 니는 왜 집 가서 쉬냐 이런 게 이제 저는 좀 많이 좀 화가 나는데 이제 그거를 말해버리면 요새 막 꼰대다, 저희가 나이가 많잖아요.
음,
녹화가 하니까 꼰대다, 틀딱이다 뭐다 막 이래버리니까 이제 그냥 참고 그냥 저는 이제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옆에서 가만히 이렇게 이 시간에 전 차라리 쉬고 내일 촬영 때 열심히 해라. 저 같으면 만약에 그렇게 했거든요. 제가 만약에 이렇게 팀을 이끈 사람이면.
사람들이 잘 할 줄 아는 거를 활용해서 그렇게 하는 게 팀플레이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잘하는 거 이렇게 좀 에너지를 쌓아가지고 그때 팍 해버리고 뭐 쉴 때는 쉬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사실 좋았던 팀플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안 좋은 기억이 훨씬 많은데 저번 학기에 제가 그 2학년 촬영 수업에 들어갔다가 엄청 좋은 오빠 3명이랑 그리고 저 동기인 친구 2명과 같이 팀을 하게 되는데 너무 마음이 잘 맞아가지고 진짜 만난 지 한 달 만에 거의 뭐 한 1년 같이 다닌 동기들처럼 친해지게 됐거든요.
아, 진짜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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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저희 구호도 가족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건배사까지 정해가지고 놀고 그랬단 말이에요.
음, 음. 아, 진짜? 아,
그러다 보니까 또 일의 능률이 확실히 올라가더라고요.
음,
다른 팀은 시작도 안 했는데 저희는 벌써 촬영 다 나갔고 그런 경우도 생기고.
음, 음,
근데 확실히 그렇게 팀플을 하면서 배워가는 게 진짜 많은 것 같긴 해요. 그 저번 학기에 진짜 사실 편집도 거의 못하고 촬영도 아무것도 몰랐는데 뭐 글만 좀 쓴다 해가지고 그냥 작가하고 그래야겠다 했는데 촬영도 배우고 편집도 배우고 그래서 이제는 혼자 그냥 어떻게든 만들어낼 수 있는 정도가 돼가지고.
음, 음, 음. 확실히 그 면에서는 저도 동감하는 게 저는 완전 그냥 게임만 엄청 좋아하는 약간 컴퓨터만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복학하고 나서 영상 만드는 기획 과정부터 처음부터 싹 다 다시 배우고 촬영 카메라도 물론 지금도 잘하는, 아니 그냥 못하지만 그래도 만질 수 정도는 있게 되는 그런 수준까지 올 수 있다는 게 약간 그런 팀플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. 저 혼자였으면 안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팀플 하기 잘했다는 생각도 많이 들긴 해요, 사실.
팀플이 저는 한 5개 수업 있으면 4개가 다 팀플이 있더라고요. 교양 수업 같은 걸 해보면 다들 그냥 PPT만 이렇게 만들어서 발표만 하면 되고, 뭐 5명에서 너 자료조사, 너 자료조사, 뭐 PPT 발표 이렇게만 해서 각자 집에서 이제 팀플레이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데, 우리 과는 이제 그게 아니고 모여서 회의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많이 힘들었어요, 저는.
저 같은 경우에도 한 고등학생 때인가 뭐 팀플 같은 거에서 좀 환상이 있었다고 할 수 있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으쌰으쌰해서 뭐를 만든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대학 와서 직접 해보니까 그게 다 헛된 희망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<laughs> 들더라고.
아, 맞아요. 네. 드라마나 영화 이런 데 보면 꼭 팀플레이 할 때 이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꼭 제 주변은 없더라고요.
팀을 짜는 유형이 교수님마다 그렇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그냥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해줄 테니까 그거대로 해라 하시는 분들 있고 아니면은 그냥 자기 좋아하는 애들끼리 짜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복학하고 난 뒤에 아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네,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그런 식으로 교수님이 짜라고 하면은 저 혼자 가만히 멍 때리면서 눈치를 보다가 네,
아, 복학하고 힘들죠, 진짜. 누가 와줬으면 이렇게 약간 시크한 척 이렇게 하고 있다가 <laughs> 똑똑 떨면 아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러면 교수님이 직접 알아서 짜주시는 게 좋네요.
네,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게 더 편한 것
저도 그게 더 편해요. 그냥 팀플 할 때 남자 많은 게 좋아요, 여자 많은 게 좋아요?
같아요. 저는 그냥 여자
아, 이런 얘기하면 욕먹을라나? <laughs> 아, 이런 얘기하면 하루 종일 할 수 있는데 진짜. <laughs> 조별과제 하다가 썸 탄 적은 없어요?
썸, 어허, 저는 없었습니다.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되게 연애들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
어, 맞아요, 진짜. 네.
그냥 음.
밤새는 이런 과제 같은 거 하면 다들 CC 생기고 막 하던데.
또 항상 붙어 다니고 하는 것도 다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서로 되게 이해를 잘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음.
그래서 CC가 다른 과보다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꽤나 많이 본 것 같아요.
네, 진짜. CC는 근데 얘기를 하면 제가 지금 밤새서 할 수 있어서 다음 화에 저희가 얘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, 둘, 셋.
네, 하나, 둘, 셋, 빠이!